안녕하세요, Here&mall 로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명품 편집샵 로지 대표 우세훈입니다.
자, 철에 맞진 않지만 너무 좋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냥 앞에 포켓이 있는 흰 반팔티입니다. 이 제품 잠깐 설명을 해주시죠. 이 마크는 어떤 브랜드가 생각이 나는데 어떤 브랜드죠?
예, 이 제품은 크롬하츠, 예, 대검, 블랙 대검이라는 제품이거든요.
네. 네. 포켓에 그 마크가 있고요.
예, 포켓에 이제 있는
네.
이니셜로 해가지고,
네, 기본 면티랑 비슷한 디자인이고요.
그쵸?
아래쪽에 이렇게 탄탄하게 처리가 돼 있고 목에도 늘어나지 않게 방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요새는 이제 그 패딩이 보온성이 좋잖아요.
그쵸. 반팔에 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런 반팔 하나 입고 그 위에 패딩을 입으면 딱 디자인도 그렇고 좋아서 리뷰를 이렇게 해보게 된 겁니다.
패딩 입고. 네. 네.
예.
아, 철에 맞는 거군요.
예, 맞는 겁니다. 철에 안 맞는 게 아닙니다.
네. 저도 사실은 그 패딩의 그 재질이 느낌이 좋잖아요. 그래서 반팔에 패딩 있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럼 여기에 이렇게 기본 흰 티를 입고 바깥에 패딩을 입고.
예.
아, 네.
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크롬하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크롬하츠 이니셜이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팔에 크롬하츠 이제 로고가 브랜드, 예, 타이핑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예, 예.
네. 브랜드 이렇게 타이핑이 돼 있죠. 이 글씨체가 이제 포인트죠, 크롬하츠는. 네.
그리고 요 목 부분에 이렇게 크롬하츠 인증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 뒷면, 예, 크롬하츠 밑에 크롬하츠 로고 있고요.
문양도 있고요. 십자. 네.
그 다음에 예, 대검이고 반은 문자.
네. 절반은 대검이고 절반은 또 문자가 돼 있는.
예,
아, 멋있습니다. 네, 이 문자 얘네만의 특수한 뭐라 그러죠? 특별한 이 폰트 글씨체가 진짜 매력적이에요.
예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대검 레터라고 하거든요.
네.
저희 이제 이 상품명을.
네. 잠깐 요거 좀 그 글씨체 감상하시죠. 여기가 제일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. 그렇지. 전체적으로 보시면, 네.
예.
이렇게 앞은 이렇게, 그리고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여기도 이제 포인트네요, 살짝. 네, 그리고 측면은 이렇게 연출이 좀 될 것 같고요. 입었을 때 이렇게 연출이 좀 될 것 같고요. 뒤쪽에서 봤을 때 너무 멋있게, 네, 크롬하츠의 아이덴티티를 완벽하게 나타내는 뒷면까지. 네, 지금까지 패딩 안에 입기도 좋은 크롬하츠 반팔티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